이렇게 갑작스럽게 결정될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그만큼 굉장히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고, 가장 충격을 받은 나라는 잠수함에 원자력 발전장치가 있으면 식량만 떨어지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바닷속에 있는 거예요. 자동차에 비유하면 엑셀레이터를 밟잖아요. 그거를 마음껏 할 수가 있어요. 무한정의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산을 오른다 생각하면 정상에 아직 간 건 아니에요. 첫 번째 단계까지는 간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군사평론가 김대영이고요. 현재는 국방, 방위산업, 항공우주 매체인 KD패스뉴스의 발행인을 하고 있고요. 시사, 종편 프로그램에도 군사 관련 전문가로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여기서도 이제 자주 뵙는 것 같은데 오늘도 군사 관련된 얘기로 좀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했다고 직접 밝혔는데요. 이런 발언이 실제 외교적 효력을 갖는 건가요?
제가 사실은 이제 2001년부터 군사 전문지 기자로 시작을 했고, 지금도 이제 국방이나 군사 관련, 방위산업 관련 여러 가지 기사를 쓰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개발과 관련 이런 여러 가지 계획과 관련돼서 제가 취재한 것만 해도 한 20년이 지금 가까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요번에 아시다시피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갑자기 얘기를 꺼냈고, 물론 이제 갑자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했던 한미 정상회담의 모두 발언을 보면 이전에 워싱턴 한미 정상회담에서 얘기를 꺼냈다는 게 얼핏 보여져요. 이제 핵연료 관련된 부분. 트럼프 대통령에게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핵무기를 만들겠다는 게 아니라 원자력 추진으로 작동되는 잠수함을 하겠다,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미 워싱턴에서 했던 한미 정상회담에서 물론 이제 모두 발언, 공개된 자리에서 얘기는 하진 않았지만 비공개된 자리에서 서로 얘기가 오갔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물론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끄덕끄덕 했지만 그 자리에서 확답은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갑자기 이제 <laughs> 다음날 아침에 갑작스럽게 승인했다. 그리고 이걸 미국의 필리 조선소에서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 했어요. 제가 한 20년 이제 우리나라의 원자력 잠수함 뭐 건조 계획과 관련해서 취재했지만 쉽지 않다라는 건 이미 오래전부터 알았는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결정을 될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그만큼 굉장히 이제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고, 물론 좋은 의미의 충격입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오케이 했다고 해서 모든 게 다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이제 큰 틀의 합의는 봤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다만 세부적 사항에 관한 디테일이 필요한 협상이 많이 남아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미국이 오케이 한 거는 굉장히 큰일이지만 세부 협상이 오히려 지금은 더 중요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3부 능선에 지금 산을 오른다 생각하면 정상에 아직 간 건 아니에요. 첫 번째 단계까지는 간 거예요. 하지만 한 두세 가지의 고비가 남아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잠항 능력과 연료 공급 문제를 직접 언급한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 해군이 갖고 있는 잠수함들은 다 재래식 잠수함이에요. 그러니까 재래식 잠수함이라는 게 뭐냐면 디젤 엔진을 갖고 있고, 물론 이 디젤 엔진을 잠수함을 움직이는 데 사용을 하지만 중요한 거는 재래식 잠수함 보면 이제 축전지, 배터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디젤 엔진을 돌려서 발전을 해서 축전지를 충전을 시킵니다. 그래서 물속에서는 이 축전지로 항해를 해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기술이 좋아져서 공기불요 추진장치라는 것도 달려 있어요. 디젤 엔진 아시다시피 이제 공기를 흡입을 해서 엔진을 돌려야 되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수중에서는 수면과 가까운 상황에서 일종의 이제 스노클을 이용해서 그렇게 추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수중에서는 디젤 엔진을 못 쓴다라고 보면 돼요. 대신에 충전된 축전지의 전력을 활용해서 잠수함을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원자력은 얘기가 달라져요. 원자력은 뭐 지금 우리나라에도 원자력 발전소 많지만 거의 연료봉을 다실 때까지 무한정으로 발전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잠수함에 만약에 이 원자력 발전 장치가 있으면 해외에 예를 들어서 미국이나 이런 원자력 잠수함들 보면 식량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잠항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이런 말씀 하시겠죠. 물은 그럼 어떡하냐? 원자력 발전 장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전기를 이용해서 바닷물을 이렇게 정화해가지고 우리가 마실 수 있는 식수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은 해결이 돼요. 근데 식량만 떨어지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바닷속에 있는 거예요. 다만 이제 그렇게 되면 안에 승무원들은 미치겠죠. <laughs> 답답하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차이가 크죠. 또 한 가지로는 이제 제가 잠수함 함장님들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면 재래식 잠수함들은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잠수함은 보통 보면 이제 헌터 킬러라고 하는데 잠수함, 적잠수함을 추적해서 일종의 이제 미행도 하고 전쟁이 나면 격침도 시켜야 돼요. 근데 만약에 원자력 잠수함이 적잠수함이다. 그리고 우리 잠수함은 재래식 잠수함이다 그러면 원자력 잠수함은 무한정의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에 비유하면 예를 들어서 속도를 내려면 엑셀레이터를 밟잖아요. 그거를 마음껏 할 수가 있어요. 무한정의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재래식 잠수함들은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충전된 이 축전지 금방 빨리 닳겠죠. 그러면 쫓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속도의 차이. 그래서 재래식 잠수함하고 원자력 잠수함은 뭐 일반인들이 보시기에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긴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원자력 잠수함들은 일단 무한정의 에너지를 갖고 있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잠수함의 외형부터 다릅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이 물방울 형태로 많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속도를 빨리 냈을 때 유체역학적으로 좋은 기동성을 갖는 모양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만든 지금 대표적인 장보고 3 배치 1이나 얼마 전에 이제 진수식을 한 장영실함 같은 경우에는 그런 외형을 갖고 있진 않아요. 왜냐? 재래식 잠수함이기 때문에 속도를 빨리 낼 수가 없어요. 물론 이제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해서 이전보다는 그래도 좀 단시간 내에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지만 원자력 잠수함이랑 비교했을 때는 속력이 떨어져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 얘기를 한 거는 자꾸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원자력 잠수함, 핵 잠수함이라 그러면 이런 오해를 해요. 핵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을 얘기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오해를 불식시킨 거죠, 트럼프 대통령에게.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원자력 잠수함은 핵무기를 탑재하는 게 아니라 원자력을 동력으로 하는 잠수함이다. 그래서 이걸 한번 강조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핵추진 잠수함 보유 시 중국과 일본은 어떤 반응을 보일 거라고 보시나요?
그래서 일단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올렸고, 그러고 나서 이제 중국이 당일 한 저녁쯤에 이제 외교부 대변인 성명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미 양국이 핵 확산과 관련된 거를 조심하거나 자제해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사실 불편하죠. 왜냐하면 그동안 동북아시아 지역에서 그러니까 한중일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중국만 유일하게 핵 추진 잠수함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갖게 되면 중국 물론 갖고 있지만 이제 예전에 없던 불편한 상황이 생기는 거고, 제가 봤을 땐 중국은 이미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여파가 크진 않아요. 물론 이제 경쟁자가 하나 더 생긴다라고 봐야 되는 문제 있지만 가장 충격을 받은 나라는 지금 사실은 일본이에요. 일본도 지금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하고 싶어 하고, 근데 아직은 이제 일본은 여러 가지 국내적인 문제가 있어요. 많은 분들 아실 거예요. 이제 2차 세계대전이 이제 종전될 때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미국이 원폭을 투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은 그런 아픈 경험이 있는데 이것으로 인해서 원자력을 평화적으로 사용하겠다, 원자력 사용과 관련된 여러 가지 선언을 한 게 있어요. 근데 지금 잘 보시면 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물론 이게 핵무기는 아닙니다. 다만 이제 핵 동력을 추진 체계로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군사적으로 사용하는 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일본은 아직 이 여러 가지 제도적인 문제, 자기네들이 이제 그런 선언을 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 하고 싶어요, 굉장히. 그런 문제들이 지금 해결이 안 됐는데 한국이 먼저 치고 나간 거죠, 우리나라가. 그래서 오히려 저는 제가 봤을 때는 향후에 일본이 어떻게 나올지가 굉장히 좀 궁금해진 상황이죠. 일본도 아마 이제 미국을 상대로 우리도 갖고 싶다. 다만 이제 국내적으로 그거를 어떻게 잘 이제 마무리를 시켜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 보유로 가느냐. 이게 요번에 이런 트럼프 대통령의 승인 혹은 허가로 인해서 일본도 좀 속도를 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비확산 원칙과 충돌 소지는 없다고 보시나요?
우리가 생각하는 핵잠수함은 핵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미국이 지금 얘기하는 비확산 원칙과 충돌되는 소지는 좀 없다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지금 쥐고 있는 것, 특히 이제 뭐 이재명 대통령 얘기를 했지만 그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원자력 잠수함에 사용될 수 있는 핵 연료를 제공해 달라. 이겁니다. 핵심은. 그래서 이것은 뭐 핵무기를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국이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는 비확산 원칙과 충돌되는 부분은 없어요. 다만 이건 있습니다. 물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오케이를 했지만 지금 난관이 몇 가지가 있어요. 미 행정부 내에서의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비확산 원칙하고도 좀 약간 엮여져 있긴 한데, 그러면 이걸 푸는 거에 관련돼서 어떠한 제도적 장치들을 만들 거냐, 이제 이게 첫 번째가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의회에서 과연 이거를 오케이를 해줄지, 물론 지금 상황에서는 오케이 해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지만 워싱턴의 여론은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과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그냥 승인했다까지만 얘기했으면 다행인데 갑자기 미국의 필리조선소 얘기를 꺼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건 사실 이제 국내에서 건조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갑자기 미국의 필리라는 뜬금없는 조선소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한화오션이 인수한 조선소긴 하지만 지금 이제 한화오션이 인수한 필리 조선소 같은 경우에는 미국 내에서도 원자력 잠수함을 만들어 본 경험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 이거를 뭐 지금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잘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얘기를 꺼낸 건지 아니면 어떤 의도를 가지고 꺼낸 건지가 확인이 안 되는데, 이게 굉장히 향후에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건 국내에서 다 건조하는 건데 어떻게 하면 이제 일부분이 미국에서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전부를 다 미국에서 이제 만들어야 될 수 있는 거고, 이러면 우리가 애초 계획했던 것하고는 많이 좀 방향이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비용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첫 번째 계획은 국내 건조였는데, 지금 이제 대략 이제 과거에 나왔던 원자력 잠수함 국내 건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연구 성과들을 보면 보통 지금 이제 건조하는데 7년, 그 다음에 척당 건조 가격을, 이게 사실 몇 년 전에 나온 겁니다. 최근에 나온 건 아니고요. 한 2010년, 17년, 19년 그때 한번 나왔었는데, 그때 예상은 건조 7년, 척당 건조비를 1조 7천억으로 봤어요. 근데 이제 1조 7천억 그러면 요거는 이제 몇 년 전 가격이기 때문에 최근에 물가 상승률 더하고 뭐 이러면 어림짐작 계산해 봤을 때는 2조 원 이상 들지 않을까, 척당. 그렇게 계산이 되는데, 만약 이거는 이제 순수하게 한국에서 건조했을 때 비용입니다. 근데 만약 이걸 미국에서 만든다 그러면 2조 원 이상이 들 수도 있는 거죠. 3조가 될 수도 있고 4조가 될 수도 있고. 왜냐면 이제 일단 미국은 우리보다 인건비가 높죠. 거기다가 더해서 여러 가지 물류 비용도 들어가야 되고, 그러면 이게 우리가 생각했던 비용과는 다르게 더 많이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도 좀 생각이 되는 상황입니다.
한국이 실제로 핵추진 잠수함을 개발한다면 가장 큰 기술적 난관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원자력 잠수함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중요 핵심 구성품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잠수함 선체를 만들어야겠죠. 요것도 우리나라는 이제 어느 정도 만들 수준이 됐어요. 왜냐면 이제 우리나라가 잘 보시면 장보고 20급 잠수함, 장보고 2 14급 잠수함, 지금은 완전한 국산 잠수함인 장보고 3 배치 1, 배치 2를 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배치 2 1번함 장영실함이 진수식을 거행을 했죠. 그래서 이 잠수함의 선체를 만드는 거는 어느 정도 기술을 갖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로는 우리가 만든 원자력 잠수함은 이제 적잠수함을 격침시켜야 되죠. 적의 수상함이나 무장도 우리는 다 지금 국산화를 했습니다. 국내에서 만든 중어뢰도 있고, 그 다음에 잠대함 미사일, 잠대함 순항 미사일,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잠대함 초음속 미사일 뭐 이런 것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도 다 국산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이제 잠수함은 소너로 적을 탐지를 합니다. 소너도 다 국산화했어요. 그 다음에 잠수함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전투체계도 국산화했어요. 지금 원자력 잠수함에 필요한 핵심 구성품 거의 대부분은 다 국산화했어요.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전 정부에서 우리가 이제 한국형 원자력 잠수함 개념 설계까지 이미 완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상세 설계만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대략 이런 형태를 가져야 되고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돼야 된다는 건 이미 다 잡혀져 있어요. 그리고 올해 5월에 이제 마덱스라고 부산에서 국제해양방산 전시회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나라 잠수함 명가는 사실 지금 한화오션입니다. 그래서 한화오션이 이제 미래형 잠수함이라고 들고 나왔는데, 제가 이제 알아본 바로는 그런 개념 설계를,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형 원자력 잠수함의 개념 설계가 반영된 그런 모델로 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장보고 3 배치 1, 배치 2하고도 모양새가 틀려요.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원자력 잠수함은 고속을 낼 수 있는 모양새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한화오션이 마덱스 때 들고 나온 건 그런 선형의 잠수함이었어요. 물론 모형이긴 하지만. 그래서 사실상 준비는 다 끝났다. 이제 상세 설계와 이런 것들만 남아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지금 손을 못 대고 있는 게 이거예요. 원자력 잠수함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원자력 추진 체계는 아직은 우리가 좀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미국이 연료를 제공하면 우리가 사실 뭐 원자력 발전과 관련돼서는 뭐 세계 정상급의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것만 해결이 되면 이것도 불가능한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말한 자주 국방력 증진이 현실화될 수 있다고 보시나요?
그렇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원자력 잠수함은 어느 나라든 마찬가지예요. 어느 나라든 최상위급의 무기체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각 나라의 기술력을 대표하는 가장 큰 무기체계라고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종의 이제 전략 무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이제 뭐 북한에 대한 억제력도 있지만 주변국에 대한 억제력도 상당 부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북한도 지금 잘 보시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지금 많은 병력을 파병을 했고, 그러한 이제 대가로 독자적인 원자력 잠수함 건조를 좀 속도를 내고 있고, 거기에 물론 이제 러시아가 기술 지원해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지금 우리가 우리 국산 원자력 잠수함을 만드는 게 굉장히 시급한 일이기도 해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국방력이 이전하고는 다른 수준으로 이제 격상이 되는 거고, 또 한 가지로는 이제 우리가 지금 잠수함 수출을 여러 나라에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오해를 하지 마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원자력 잠수함을 만든다고 해서 이거를 해외에 수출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 이제 미국이 뭐 지금 원자력 협정 관련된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개정을 하더라도 국산 우리가 만든 원자력 잠수함에 대한 해외 수출은 제가 봤을 때 엄격하게 이제 막아놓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우리가 좀 기대할 부분은 아니라고 보는데, 우리가 지금 재래식 잠수함 해외 수출 여러 나라에 하고 있는데 원자력 잠수함까지 건조하게 되면 그만큼 해외 도입국에 우리의 기술력을 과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세일즈 포인트가 되죠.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의 방위 산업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계기가 마련이 됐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군사 관련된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좀 안보 상황이 불안하기 때문에 국방과 안보에 평상시보다 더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